안녕하십니까. 환경기능사를 강의하는 전화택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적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기자재가 적정대입니다. 적정대. 자, 그리고 적정대에 여러분들 이 기자재 이름이 뭐죠? 뷰렛입니다. 뷰렛에 보시면 코크가 있어요. 이 코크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수직으로 서면 열려있는 상태고, 그리고 조금 기울어져 있으면 닫혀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여러분들 적정대에 지금 보시다시피 집게가 있죠. 집게를 여러분들이 찝을 수 있습니다. 집게를 찝어서 홈이 있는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끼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쉽게 볼 수 있게끔 눈금이 여러분들 앞에 오게끔 위치를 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여러분들 뷰렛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중요하니까 이 부분을 보세요. 자, 이 부분에 보시게 되면 코크를 말씀을 드렸는데 코크가 자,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서게 되면 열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조금만 기울어져도 잠겨가 있으니까 너무 많이 여러분들 코크를 돌릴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뷰렛을 사용했을 때 핵심적으로 여러분들 다반 이제 채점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 하면 깔때기입니다. 그래서 뷰렛을 사용했을 때는 반드시 깔때기를 꽂아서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적정하기 바로 전 단계에서는 세척 과정이 들어가야 되니까 폐수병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폐수를 받아내는 게 중요하죠. 자, 그러면 뷰렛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안 들어가죠. 그러면 집게를 먼저 잡는 게 아니라 뷰렛을 먼저 잡고 집게를 찍어서 올리고 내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꼭 확인을 하세요. 자, 그리고 비커를 넣고 그리고 적당하게 내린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는 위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쪽에 여러분들 뷰렛에서 깔때기를 꽂습니다. 깔때기를 꽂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세척 과정을 합니다. 그러면 세척 과정을 했을 때 깔때기를 약간 들어주세요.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들 밸브를 여러분들 수직으로 열어놓은 상태예요. 그럼 깔때기를 살짝 들고 그리고 쭉 흘러내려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세척을 여러분들이 한 다음에, 자, 세척을 했으면 이제는 적정 용액을 넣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적정 용액은 어떤 용액이죠? 티오황산 나트륨. 그러면 티오황산 나트륨은 여러분들이 감독위원이 받으러 오라고 지시를 합니다. 그러면 그 지시사항을 따라주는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100짜리 비커가 있어요. 그래서 100짜리 비커를 가지고 와서 티오황산 나트륨을 일정량을 가지고 가라고 합니다. 아니면은 여러분들 얼마 정도를 지시를 할 거예요. 그럼 그 지시사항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받아가시면 되고, 지금 보시다시피 티오황산 나트륨이에요. 그러면 티오황산 나트륨에서 여러분들이 조심을 해야 될 것은 뭐냐면, 티오황산 나트륨을 여러분들이 액을 일정량을 여러분들이 비워왔을 때 팩터가 있습니다. 팩터. 이 팩터를 반드시 확인을 한번 해 주셔야 돼요. 지금 팩터라는 게 우리가 답안지 사용했을 때 상당히 중요한 값이거든요. 얼마가 돼 있느냐 하면 1.001이라고 돼 있죠. 제가 여러분들 기자재와 시약을 설명을 했을 때 1.0이라고 설명을 한 것 같은데, 그 1.0은 감독위원이 1.0을 팩터라고 사용하는 경우에서는 1.0을 사용을 하시고, 그 외에는 여러분들 티오황산 나트륨 병에 있는 숫자, 이 숫자는 1.001이 될 거예요. 그래서 숫자가 뭐 바뀔 수는 없겠지만 반드시 확인을 해서 1.001이 주로 나오니까 1.001 병에 있는 팩터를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정량을 받아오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반보다 조금만 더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받아서 뚜껑을 닫아 놓고 여러분들 자리에 옵니다. 그리고 밸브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밸브를 살짝 잠근 다음에 여러분들이 깔때기를 들어주세요. 깔때기를 들고 제로를 일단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장에서는 제로를 맞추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얼마를 맞추라고 하는 경우도 있느냐면 10을 맞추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티오황산 나트륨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시사항을 반드시 따라주는데, 먼저 제로를 맞추라고 하면 제로보다 1mm 정도 더 추가를 시켜 놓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반드시 깔때기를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이 깔때기를 제거한 다음에 0점을 맞춰주시면 돼요. 자, 0점을 맞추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표선을 맞춰 주셔야 되니까 여러분들 적정과 동일한 아주 작은 방울수를 맞춰주세요. 자, 그래서 이게 0점을 맞추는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주 천천히 떨어질 수 있게끔 방울수를 맞춰주세요. 자, 지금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아주 천천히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떨어지는 것을 확인한 후에 여러분들이 일어서서 위쪽을 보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위쪽에서 제로가 되는 점, 제로가 됐을 때 잠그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간 수면이 제로에 붙을 때 잠그시면 돼요. 너무 미리 잠그시면 또 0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로에 지금 붙었어요. 이 상태에서 잠그시면 되죠. 그러니까 천천히 떨어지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천히 실험할 수 있는데, 빠른 방울수가 나오게 되면 마음이 급해서 0점을 잡기 힘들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 뷰렛에 있는 마지막 방울을 깔때기를 비커를 살짝 대어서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적정 준비를 해야 되겠죠. 200ml 우리가 시료를 만들어 놨어요. 그죠? 그래서 시료를 넣고 그런 다음에 뷰렛을 잡고 그리고 집게를 집은 다음에 살짝 내려요. 조금만 잠기게끔 여러분들이 넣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적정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감독위원에게 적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감독위원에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감독위원이 와서 여러분들 지시된 눈금에 액이 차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 적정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그 확인을 한 다음에 적정하세요 이렇게 나오면 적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로를 맞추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10ml를 맞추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라고 하는 감독위원의 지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티오황산 나트륨의 숫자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제로를 맞춰놓고 분석을 합니다. 자, 적정은 여러분들 제가 조금 편하게 제 위치 쪽으로 옮겨놓고 적정을 하겠습니다. 자, 적정은 두 번 하죠. 첫 번째는 황색이 될 때까지 적정하고 전분 지시약을 넣은 다음에 무색이 될 때까지 적정합니다. 그러면 황색이 됐을 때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황색이라는 것을 확인하기 힘드니까 4에서 5ml가 들어가게 되면 황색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4에서 5ml를 넣어주시면 돼요. 대신에 감독 선생님이 지시약은 언제 넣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4에서 5ml를 넣고 지시약을 넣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면 안 되죠. 어떻게? 황색이 될 때까지 적정하고 그리고 전분 지시약을 넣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 주셔야 됩니다. 4에서 5ml가 들어가는 것은 여러분들과 제가 아는 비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밸브를 열어서 천천히 방울수를 만듭니다. 자, 액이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흔들어 주셔야 돼요. 흔들 때는 삼각 플라스크 목 부분을 잡고 여러분들이 빠르게 회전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황색이 될 때까지를 여러분들이 잘 모른다고 했죠. 그래서 4에서 5ml가 들어가면 되는데 너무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눈금을 보면서 적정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실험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데이터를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실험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맞추는 또는 조작한다는 이미지를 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눈치껏 살짝살짝씩 여러분들 위를 보면서 4에서 5 사이가 들어갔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보는 학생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자제를 해주시고 천천히 감독이 눈치 안 채게끔 곁눈질로 4에서 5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액이 들어가게 되면 항상 흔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잠궈 보겠습니다. 자, 잠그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자, 숫자를 한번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어느 정도가 들어갔죠? 4에서 5, 4.5ml 정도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실험을 여러분들이 숙련도가 있으면 지금 색깔의 변화를 봐도 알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색깔의 변화를 잘 모르기 때문에 4에서 5ml 사이가, 4.5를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4에서 5ml 사이가 들어가서 첫 번째 적정을 끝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뷰렛을 살짝 올린 다음에, 자, 뭐를 집어넣죠? 전분을 집어넣습니다. 자, 전분을 여러분들 얼마를 집어넣어야 되느냐 하면 전분 1ml가 들어갑니다. 전분이 뭐죠? starch입니다. 자, starch는 2평에 있어요. 그리고 시약을 여러분들 설명했을 때 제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하면, 지금 이 시약병이 그대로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피펫이 들어갔다 나오게 되면 이 시약이 우리가 그 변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변질을 막기 위해서 지금 보시다시피 다른 병에다가 일부를 덜어놓고 여러분들에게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덜어놓고 주게 되면 이 덜어놓은 여러분들이 병의 걸 사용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덜었을 때는 지금 있는 시약병하고 동일한 이름으로 여러분들 적혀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starch 전분용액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두 개 중에 한 개가 나오죠. 다른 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황산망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래 있는 시약병이 주어지면 그 시약병에 있는 걸 쓰고, 그리고 다른 용기에 들어놨다 하더라도 들어놓은 걸 쓰시면 돼요. 저는 오늘 들어놓은 시약을, 다른 것들은 원래 있는 용기에 썼으니까 전부는 들어져 있는 용기에 있는 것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얼마를 쓰느냐 하면 1ml. 그래서 마지막 방울을 제거하고, 그리고 한 두 눈금을 올려서 1ml를 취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3ml를 취했어요. 그죠? 그래서 1ml를 넣습니다. 자, 4ml까지 넣으면 1ml가 되죠. 나머지는 폐수병에 여러분들이 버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들 자리로 오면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색깔이 무슨 색깔이 될 때까지? 무색이 될 때까지 적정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다시 제로를 맞추는 게 아니고 그대로 무색이 될 때까지 적정해서 총량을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뷰렛을 잡고, 그리고 집게를 집은 다음에 살짝 내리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그대로 적정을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실험은 한 번으로 끝이 나니까 천천히 여러분들이 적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천천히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죠? 자, 들어가는 게 잘 안 보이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액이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 그죠? 지금 옅은 색깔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완전히 무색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적정하시면 됩니다.
자, 색깔이 완전히 변하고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무색이 됐을 때 잠그시면 되죠. 천천히 여러분들이 적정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잠그는 것도 너무 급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물의 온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적정치가 달라지죠. 물의 온도가 높을 때는 적정치가 적어지고 물의 온도가 낮을 때는 산소가 많이 녹아 있기 때문에 적정치가 높아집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투명한 무색이 됐습니다. 이렇게 적정이 끝나고 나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감독위원을 부릅니다. 적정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감독위원에게 말씀을 드리면 감독위원이 와서 몇 밀리리터 들어갔습니까? 이렇게 묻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숫자를 지금 항상 표선을 읽어 주셔야 되거든요. 자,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액이 여기에 멈춰 있어요. 그죠? 그러면 숫자로 보면 6과 7 사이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읽어줬을 때 조그마한 눈금 한 개가 소수점 0.1이에요. 그러면 6.9로 읽을 것이냐 아니면 7.1로 읽을 것이냐 두 개 중에 한 개가 있어요. 한 사람은 불합격입니다. 한 사람은 정답이고. 그러면 항상 여러분들이 제로에서부터 눈금이 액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눈금이 있는 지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위에 있는 숫자의 점 조그마한 여러분들 그 눈금을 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숫자가 지금 6에서 7 사이에 있으니까 6.9ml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감독 선생님이 확인을 해서 맞으면 여러분들 날인을 해줍니다. 그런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자기 자리에서 답안지를 작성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답안지를 작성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두 번째 과정이 있죠. 두 번째 과정이 뭐냐 하면 시료 채취 장치에 대한 과정이에요. 그래서 시료 채취 장치에 대한 과정까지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 자리로 오셔가지고 기자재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원래 위치에 배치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 비번을 반납을 하시고 그리고 퇴실을 해주시면 환경기능사 실험이 종료됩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환경기능사 같은 경우에서는 이론적인 내용에서 여러분들 문제지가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실험하는 순서를 정확하게 숙지를 한 다음에 제가 지금 설명하는 것처럼 그대로 여러분들이 따라주시면 상당히 좋은 점수가 나올 거예요. 좋은 점수가 나온다는 소리는 합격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따라서 합격을 할 수 있게끔 열심히 노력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